우리를 위해서 고난을 당하신 예수님을 생각하며 기도하는 시간을 갖기 위해서 비아 Oratoria, 기도의 길을 마련하였습니다. 비아 오라토리아에는 세 가지 기도의 처소가 있는데요. 각 처소마다 기도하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는 우리의 죄를 고백하는 기도를 드립니다. 테이블 위에는 나무로 만들어진 못이 있습니다. 그리고 앞쪽에는 십자가가 서 있습니다. 놓여진 나무 못에 고백하는 마음으로 우리의 죄를 적습니다. 그리고 앞에 설치된 십자가에 우리의 죄를 적은 나무 못을 꼽습니다. 우리의 죄를 짊어지고 십자가에 달리기 전 예수님의 마음을 생각하며 하나님 앞에 회개의 기도를 드립니다. 두 번째는 우리 교회를 위한 기도를 드립니다. 앞에는 예루살렘 서쪽 성벽의 일부인 통곡의 벽이 세워져 있습니다. 그리고 테이블 위에는 작은 쪽지가 놓여져 있습니다. 쪽지에 우리 시온감리교회의 회복을 위한 소망의 기도를 적고 돌벽 사이의 틈에 우리의 기도 쪽지를 꼽아둡니다. 성전이 망가진 것을 슬퍼하며 성벽 앞에서 눈물로 기도하는 마음으로 우리 교회의 회복과 부흥을 위해서 기도드립니다. 마지막으로 구원과 복음을 위한 중보기도를 드립니다. 앞쪽에 돌판에 새겨진 하나님의 계명과 스무 개의 기도 제목이 적혀있는 쪽지가 놓여 있습니다. 하나님이 주시는 중보기도의 제목 한 개를 뽑은 뒤 하나님의 마음을 품고 하나님이 원하시는 구원과 복음, 그리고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소망을 위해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번 사순절을 통해 이렇게 세 가지 기도의 길을 함께 걷고자 합니다. 하나님의 마음을 품고 예수님이 기도하신 것처럼 성령 안에서 깨어 기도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소망합니다.